녹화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Thank you very very much.
베스티.
Thank you very very much.
사랑해.
주간 아이돌. 아, 역시나 또 이렇게 한 주, 또 새로운 한 주를 인사드릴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Thank you very very much.
웃지 마. 정말 정말 웃지 마.
베스티, 한번 나와주지 않겠니? 자, 우리 또 다른 식구들입니다. 우리 BTOB 일훈군과 에이핑크의 보미! 야! 봄이 왔네, 봄이 왔어. 편안하네. 도리!
도리!
알랑가 몰라. 이번 주 음식은 뭘로 할까요?
저 라면이요.
뭔 라면? 무슨 라면?
저 스팸 라면이요. 말해도 되나?
햄라면.
괜찮아, 괜찮아. 햄라면.
아, 햄라면.
햄라면.
여기는?
햄라면.
저는
아, 뭐 먹지? 아, 여러분의 사랑?
여기랑 먹으면 돼요?
아, 배부른데 여러분의 사랑 때문에.
그럼 초밥 세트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
아니, 살찔 거.
초밥 세트.
초밥 세트. 초밥 세트요.
네,
마트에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
12피스짜리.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제작진이 제시하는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문제 먼저 보고 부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시카가 좋아하는 음식에 얽힌 사연이다.
제가 원래 못 먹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좋아해요.
좋아요?
진짜? 제가 어느 날 꿈을 꿨어요.
꿈을?
네, 제가 먹는 꿈 맛있게 먹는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아, 먹어야겠다 한 거예요.
진짜? 예. 진짜 못 먹었었는데?
진짜 못 먹었어요. 그래서 잘.
소녀시대 제시카가 꿈을 꾸고 난 뒤 좋아하게 된 음식은 무엇?
오이인가 오이?
A. 스시, B. 굴.
저요, 이 라디오를 들었습니다.
저도 본 것 같은데 이거.
저 이 라디오를 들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저 집에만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예, 밖에 안 나가고 TV 보고 라디오 듣고 엄청나게 저기 뭐야 집에서는 다 들으면서 모니터 운동할 때도 듣고. 예.
근데 느낌상 난 알 것 같아.
저도 알 것 같아요.
나도. 자, 이상한 부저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발가락 빨래 널기입니다.
네?
발가락 빨래 널기. 발가락으로 빨랫감을 집어서 던져서 빨랫줄에 먼저 걸린 팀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요새 발로 하는 거 되게 많네요.
갑니다.
어려운데?
시작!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잘해봐, 잘.
잡는 거는 뭐 손으로 잡아도 되죠. 던지는 것만.
너무 어려운데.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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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러 가야죠, 빨리. 자, 시간 갑니다.
몇 초, 몇 초?
이거 너무
제한이 없습니다. 널면 됩니다.
오!
아, 나 핀 도와주는 것도 없어요? 이거 막 가져다 주는 것도 없어요?
아니, 안 도와주는 거죠.
그니까요.
아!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 맞아야 돼요, 그냥.
아니야.
야, 또 도와줄 만도 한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일어나, 거의 다 왔어.
한 번쯤은 도와주면. 아!
이제야 도와주네요.
아, 지금 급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이게 초를 다투는 시간인데.
자,
형, 빨리, 빨리, 빨리.
초를 다투는 게임인데.
야.
오!
52초입니다.
50초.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어려워요, 이거. 진짜 어렵다.
어렵지? 어려워, 어려워.
준비.
시작.
이거 쉽지가 않네.
아, 절대 어렵죠. 이런이가 잘하는 거예요, 지금.
냄새는 왜 맡아요?
좋아, 좋아. 범이야, 좋아. 이게 팀플이지. 아.
와, 와, 우리가 이길 것 같다.
오! 오!
27초. 도니보미 팀 승.
아, 훈이 형이 도와줬다면 절반으로 줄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니야.
이 널리긴 널리네?
나는 자기가 직접 하고 이게 다 룰인 줄 알았어.
근데 이게 아까 그냥 떼떼땡 입모양이 그죠? 굴 한 글자는 아니었어.
응, 맞아. 그리고 굴을 하루 아침에 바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을까요?
아, 쓰시죠.
그쵸, 쓰시죠. 그럼
네. 왜냐면 B는 너무 비굴하잖아.
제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어울리는 사람이 있구나. 이거 뭐 또.
아, 근데 네가 잘 어울려. 네가 맞는데.
비굴하게 왜 그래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보여보의 정답은 A, 스시.
스시!
정답은
몰라, 알아.
땡땡이었어.
스시.
A, 스시입니다.
여봐.
아니, 제시카는 스시 정도 먹을 수 있지 않니? 굴은 못 먹어도. 아.
아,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생일을 맞은 성열은 멤버에게 고급 노트북을 선물 받았다. 쿨하게 노트북 값을 지불하는 이 멤버는 누구? A.
뭐야, 선배님 아니면 성열 선배님.
성규,
뭐야?
성규는 아니야.
L 선배님 아니면 성열 선배님.
B. L.
L이야, L, L이야.
네, L 선배님.
성규는 저 라인이 나올 수가 없어.
성규 살쪘어요.
빨랫감을 교체하겠습니다.
왜? 아, 진짜 빨랫감 아니에요?
준비, 시작.
아. 아. 쉽지가 않아.
22초면 되게 빠른 거야.
아, 쉽지가 않네.
어! 어!
19초.
어, 19초. 봄이야, 발차기 대신 뻥뻥해.
아, 맞다. 발차기 했지?
어, 뻥뻥해.
아, 진짜.
오케이.
준비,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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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laughs> 자신감 있게, 봄이야.
빨리
<laughs> 야!
<laughs> 야, 이거 밟고 하면 어떡해.
또 걸렸다며.
발을 쪼여요, 발가락으로.
그게 안 좋아져.
자발.
뭐 한 거야?
야, 졌어요, 졌어.
자, 이거 슬로우 비디오로 3번 걸어주세요.
그만.
윤보미!
코니우니 팀 승.
아, 예, 근데 진짜 놀란 것 같았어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답잖아요.
예상치 못했네요, 진짜.
성규가 형이니까 내가 봤을 때는 계산을 했어요. 성규가 약간 배포가 있습니다.
아니에요. L이 훨씬 더 100% 커요.
지난번에 그 팬 저기 뭐야 택시비 건도 있고 5만
5만 원.
5,000원.
원도 줬고 내가 봤을 때 성규로 가자.
그래요?
근데 성규가 저렇게 막 노트북 살 정도 아닌데.
그럼 성규야. 성규로 가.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A.
에이, 성규!
성규.
아니, 성규가 그 정도 그릇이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야, 성규가 이제
가끔 보면 성규 형 정말 놀라울 때가 많아요.
정답은
성규야.
B. L입니다. 정답 영상 있습니다.
진짜?
아, 역시 L 멋있어.
저 비싼 건데 노트북.
이야,
누구한테 줬다는 거야?
명수 형 멋있네.
성열이한테. 어우.
네.
자, 문제를 풀어야죠.
바닥에 떨어진 먹을 것을 발견하고 먹을까 말까 고민하는 에이핑크 나은과 보미.
와, 진짜.
아, 먹는 걸 항상.
두 사람의 식탐을 자극한 이 음식의 정체는 무엇?
아, 이거 진짜 이겨야 된다.
정답!
먹었어?
A. 막대 사탕,
정답! 개미!
B. 소시지.
소세지네.
아, 이건 너무 쉽다.
아니, 바닥에 떨어진 걸 또 뭘 먹었길래 그래. 아,
바닥에 떨어진 걸 왜 먹어?
아니, 그게 아니라 버려져 있었어요.
아니, 그리고 먹는 자리에는 항상 왜 네가 있니? <laughs>
아니, 버려져 있길래.
자, 이번에 우리 보미부터 할게요.
뭐야? 바지야? 야, 어디서 이런 바지를 입다니?
이 바지를 누가 입고 다니니? 우리 보미부터 할게요, 이번에는.
저 먼저예요?
네.
좋아.
잠깐만요.
야, 이거 좀 어렵다.
발가락 힘이 없어서.
준비, 시작.
아, 쉽다, 쉽다, 쉽다.
발가락아!
할 수 있어.
어? 아! 자신감 있게, 보면. 차듯이. 그렇지! 아!
아쉽다, 아쉽다.
보미야, 조심해.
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말로 해, 말로. 바지 먼지 다 묻겠네, 우리 할 때.
잠시만요. 제가 진짜 침착하게 해볼게요.
나 왜 내가 힘들지?
<laughs> 나 침착하면 될 거야.
어?
너는?
아니, 될 때까지 해보자, 보면.
기다려주실 거예요?
아, 그럼요.
야, 너는 지금, 아니,
기다려주시면 전 하죠.
무슨 배드민턴 해?
그럼요. 될 때까지 보면.
저 화 안 내실 거죠?
포기를 모르는 여자, 윤보미.
아, 스마트폰 있어?
아, 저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아, 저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2분입니다.
아, 해냈어. 보미 해냈어.
고생했어.
아, 제가, 아.
에이, 유나, 줘봐.
네.
준비.
잠시만요. 제 신발 좀.
아, 신발 신을 필요도 없어. 그냥 한 번에 넣게.
네.
준비, 시작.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시작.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시작. 1초입니다. 코니오니 팀
형, 새로운 재능을 찾으신 것 같아요.
아이, 그럼. 몇 분 했어요? 에?
저희 2분을.
2분이요? 아, 그래. 아, 뭐 이렇게 보면 2분씩이나 걸려요. 아유, 시간 낭비지.
아니, 이거 무슨 꽁투도 아니고.
예.
에? 그럼 얘가 뭐가 돼요?
그럼, 금방 해. 아이, 뭘 못해요. 열심히 한 거지, 뭐.
왜 이렇게 발가락에 힘이 없니?
레드다, 레드. 예. 자, 됐습니다.
야, 진짜 무슨 잘 짜여져 있는 꽁투 같았어요.
저도 저렇게 한 번에 될 줄 몰랐어요.
네, 저도 놀랐어요.
보미야. 보미야?
네?
땅에 뭐가 떨어져 있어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땅에 떨어진 걸 왜 주워 먹어요, 보면.
단 거예요, 소시지예요?
얘 거짓말 못해요. 안 돼요.
자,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얘는 거짓말을 못해서.
자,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리스너 걸어가요. 뚜벅뚜벅. 오케이, 걸어가. 걸어가. 걸어간다. 사탕이 떨어져 있어. 먹겠어요? 침 발라져 있고 그 모래 묻어있는 사탕을 먹었을까? 절대 아니거든. 왜? 소세지는 만만해. 왜?
맞아.
포장? 비닐 포장 돼 있으니까. 껍질 뜯으면 되니까. 어? 다른 아이돌 그룹들 중에 누가 하나 흘렸겠지? 자, 저희 정답 갈게요. 자, B!
그래, 너무 쉽게 차는.
우리 어서 정답은
T, 소세지.
소세지.
정답은 B. 소시.
아, 이건 소세지지.
맞아요. 당연히
아, 이건 다 알지.
너무 쉬워.
소시지요. 당연히 소시지.
다음은 한 아이돌의 데뷔 전 영상이다.
고등학교 체육대회에서 남다른 춤 실력을 뽐내는 이 아이돌은 누구?
알겠다. 현승 오빠.
A. 비스트 용준형,
아, 현승 오빠다.
B. 인피니트 호야.
아니, 뭘 전혀 다른 사람인데 왜 이렇게 좋아해?
전혀 다른 분들인데요.
이거 왜 뭔가 춤추는 현승 오빠.
준영이 형이다.
용준이 형,
준영 오빠다.
저 머리가 옛날에 준영이 형 머리예요.
아니야. 아니, 근데 용준, 호야 같아, 호야. 아, 일단 그 경기해야지 뭐.
경기해야지. 갑니다.
준비, 시작.
완전 무거워.
야, 이건 쉬운 건데, 넓어가지고.
저 그거 아니에요? 이 치마 덮으시.
아!
수면 담요.
아, 야, 맘만 보냐, 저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아, 저렇게.
일어나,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빨리 가서 잡아, 빨리 가서
괜찮아, 1바, 1바.
일어나.
잡아. 예! 걸었다, 걸었다.
31초입니다.
아, 계속 맘만 보네, 얘가.
우리 누나가 위험하네. 우리 누나가 제가 해볼게요.
어때, 네가 할래? 그래.
네.
형.
야, 보미가 생각보다 주위에 옆에 있으면 위험한 여자야.
차가워.
형이 뭐, 나가 있어?
아니요, 뭐, 한 번에 뭐.
한 번이면 되잖아, 한 번. 일어나, 한 번.
네.
그지? 한 번이면 돼.
준비, 시작.
가자.
아, 지금, 그럼,
죄송해요.
천천히 해, 천천히.
큰 형이니까 되는 거지.
천천히. 그래. 그렇지, 잘했다.
자!
자, 좀만 더 힘내.
자, 우리 30 몇 초야?
31초였습니다.
31초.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금 무게가 있어가지고.
표정 안 좋아지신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좋아.
지금 표정이 안 좋은데?
그만.
와!
내가 할까 그랬나 봐.
도니보미 팀 승.
빨래 날기는 아닌가 보다.
아, 근데 이게,
준영 오빠가 예전에 팝핀하지 않았었나?
팝핀했지.
팝핀도 했고,
준영이 같은 경우는 춤추는 걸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아, 원래 준영이가 춤으로 유명했대요.
아, 그래요?
예.
호야가 춤으로 유명한 건 알고 있는데, 준영이가 춤으로 유명했어요? 제가 원래 자작곡하고 이렇게 뭐 곡 쓰고 이런 걸로 유명해가지고.
준영이 형이 옛날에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춤으로 굉장히 유명했죠. 그리고 제일 잘하는 게 이제 브레이크 댄스.
그리고 내가 볼 때는 호야가 춤으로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